인맥 관리 제대로 하는 방법 18가지. 지금 힘이 없는 사람이라고 우습게 보지 마라. 나중에 큰 코 다칠 수 있다. 평소에 잘해라. 평소에 쌓아둔 공덕은 위기 때 빛을 발한다. 네 밥값은 네가 내고 남의 밥값도 네가 내라. 기본적으로 자기 밥값은 자기가 내는 것이다. 남이 내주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마라. 고마우면 고맙다고, 미안하면 미안하다고 큰 소리로 말해라. 남이 네 마음속까지 읽을 만큼 한가하지 않다. 남을 도와줄 때는 화끈하게 도와줘라. 처음에 도와주다가 나중에 흐지부지 하거나 조건 달면 괜히 품만 팔고 욕만 먹는다. 남의 험담을 하지 마라. 그럴 시간 있으면 팔굽혀펴기나 해라. 회사 바깥 사람들도 많이 사귀어라. 자기 회사 사람들하고만 놀면 우물안 개구리가 된다. 그리고 회사가 너를 버리면 너는 고아가 된다. 불필요한 논쟁을 하지 마라. 회사는 학교가 아니다. 회사 돈이라고 함부로 쓰지 마라. 사실은 모두가 다 보고 있다. 네가 잘 나갈 때는 그냥 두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그 이유로 잘린다. 남의 기획을 비판하지 마라. 네가 쓴 기획서를 떠올려봐라. 가능한 한 옷을 잘 입어라. 외모는 생각보다 훨씬 중요하다. 저렴한 옷 10벌 살 돈으로 좋은 옷 한 벌 사 입어라. 조의금은 많이 내라. 부모를 잃은 사람은 이 세상에서 가장 가엾은 사람이다. 사람이 슬프면 조그마한 일에도 예민해진다. 아끼지 마라. 나중에 다 돌아온다. 수입의 1% 이상은 기부해라. 마음이 넉넉해지고 얼굴이 핀다. 수위 아저씨, 청소부 아줌마에게 잘해라. 정보의 발신지이자 소문의 근원일 뿐더러 네 부모의 다른 모습이다. 옛 친구들을 챙겨라. 새로운 네트워크를 만드느라 지금 가지고 있는 최고의 재산을 소홀히 하지 마라. 정말 힘들 때 누구에게 가서 울겠느냐? 너 자신을 발견해라. 다른 사람들 생각하느라 너를 잃어버리지 마라. 일주일에 한 시간이라도 좋으니 혼자서 조용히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라. 지금 이 순간을 즐겨라. 지금 네가 살고 있는 이 순간은 나중에 네 인생의 가장 좋은 추억이다. 나중에 후회하지 않으려면 마음껏 즐겨라. 배우자를 사랑해라. 너를 참고 견디니 얼마나 좋은 사람이냐?